딸기, 딸기 먹어. 응. 혜윤아, 혜인아, 딸기야, 딸기. 응. 응. 딸기 어때? 맛있어? 어이, 혜인아, 혜인아, 그렇게 하면 안 돼. 응? 딸기. 응, 딸기. 해인이는 딸기가 맛없어. 응. 혜윤아, 맛있으면 박수, 박수, 박수. 어, 먹어요. 응, 응. 해인이 왜 안 먹어? 딸기 안 먹고 싶어? 응? 해인아, 그렇게 하면 어떡해. 아니, 아니, 이거 혜윤이 줘. 혜윤이 먹잖아. 혜윤 줘. 해인아. 혜윤아, 쓱싹 쓱싹 닦아.